지금 이제 복부 초음파로 먼저 한 건데요.
네.
이게 간이세요.
예.
어, 간의 이제 왼쪽에 해당하는 간. 그리고 간의 전체적인 뭐 이런 초음파의 뭐 영상이나 이런 게 괜찮고, 이런 게 그냥 담도예요. 이런 게 담, 간, 담즙 내려가는 길. 근데 이제 담낭 절제술 및 이런 이제 수술을 하시면 그 담낭 이렇게 똑 끼는 경우도 있지만 두 번 수술했으나 밑에다 갖다 이렇게 연결했을 거예요. 문제가 돼서. 그래서 이런 게 이 차적으로 넓어지거나 또는 이게 하얗게 두꺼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그런 게 없고 괜찮아요. 간을, 간이 크니까 우리가 제일 큰 장기잖아요. 여러 각도로 다 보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췌장입니다. 이게 음식 때문인데 식사하시면 췌장이 잘 안 보이는데 이 췌장이 잘 보여요.
네.
근데 이 췌장의 머리 부분이거든요. 그, 그 췌장을, 췌장은 이제 중간 몸통인데 여기에 췌장관의 두께, 췌장 밑에 들어간 혈관의 두께를 정상 범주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괜찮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조금 두꺼워 보이는데 이건 십이지장이에요.
예.
이건 좀 두꺼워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그 연세가 있어도 볼 수 있고, 또 췌장, 네, 담도 수술하면 이 차적으로 약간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 범주지 뭐 크게 병은 아닌 것 같고, 환자분은 전에 우리가 췌장에 암 생기는 거를 그 확인하기 위해서 그 종양, 췌장 종양 표지자도 했었는데 그게 다 정상이었어요.
네.
근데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이 비장도 기-, 약간 뭐 눈 큰 사람 작은 사람이 있듯이 뭐 그 정도지 괜찮고요. 예, 약간 옛날에 심부전이 있어서 그랬을까 싶은데, 요게 그 심장 초음파인데 요게 요 모양이 승모판의 모양이에요. 이렇게 앞에서 크게 튀고 뒤에 짧게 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올려주면 탁, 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혈관인가요, 그럼?
아, 심장이에요, 이게 심장. 심장 초음파를 본 거예요.
아, 심장, 아, 예.
이런 걸 보면은 심장 전체적으로 기능이나 그러니까 강한 움직임이나 아니면 또 유연하게 벌어지는 걸 다 간접적으로 체크할 수 있거든요. 괜찮으시고요. 심장 수축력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심장의 제일 중요한 좌심실인데 이게 제일 이완됐을 때, 피를 많이 뻔물었을 때와 수축했을 때예요.
네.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네.
이걸 계산은 나중에 우리 다 해봐야 되는데, 요, 이, 그러니까 월, 이 심장 벽의 움직임이나 또는 이게 피를 쫙 받아들였을 때 쭉 넓어졌다가 쭉 짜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여기 판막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 판막의 역류나 이런 것도 없고 이 피를 잘 뿜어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정도 했으면 괜찮으신 것 같고요.
네.
복부 초음파도 괜찮으세요. 어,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하신 대로 뭐 젊으신 분들이면은 뭐 내가 이제 목표를 정해서 뭐 막 뛰고 달리는 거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대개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이제, 어, 심장 기능이 여러 가지 이유로 특히 이제 관상동맥 질환으로 약해졌을 때 이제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 그 심장 수축력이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좋아졌어요. 그 뜻은 아마 하지에 힘이 붙는다는 뜻은 그런 의미가 아니실까 싶어요.
네.
그 요즘 그 전후로 그 걸으시는 건 많이 좋아지셨다고 아까 그러셨죠?
예, 걷는 건 상당히 좋아졌어요.
예. 다른 건 어떠세요? 그 혹시는 뭐, 어, 무슨 정신, 뭐, 책을 읽는다든가 이런 것에서도 가만히 있을 때도 어떤 의욕이 좀 더 나거나 그런, 이런 변화가 있으신가요?
뭐, 글쎄, 이게 눈도 이 당뇨 때문에 좀 안 좋아서 책을 읽는 걸 많이 좀 줄이고 있는데, 그래도 뭐 옛날 같이 이렇게 좀 정신이 흐리다든가 그런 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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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아마 그 운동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운동 능력이 향상되는 거를 특징적으로 느낄 텐데, 어르신은 그렇게 많이 안 하시니까 이제 본인 느끼시기에는 이제 걷는데 하루 사십 분 이상 걸으시는데 하지에 힘이 든다는 걸 느끼고 여러 의욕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실 거예요. 시, 저희 어머님은 그 연세가 많으신데 그 노안이 많이 오잖아요. 근데 그 노안도 좀 좋아지셨다고 그래요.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우리가 저기 항노화 효과나 젊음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하여튼 그 딴 건 몰라도 이 저 상당히 하체가 건강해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봐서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랬어요. 그러시고 저희들한테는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앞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어디 불편하시나 그러면 저희들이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예. 예, 예.
저희들한테 거의 대부분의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네. 여러 가지 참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